예, 함께 신앙 고백하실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로마서 십일 장 이십사 절입니다. 네가 원 돌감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리야. 아멘. 자, 먼저 오늘 이 본문을 자세하게 예, 이해가 먼저 돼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원 돌감나무. 그러니까 원 돌감나무가 뭘 지금 비유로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과 저를 일컬어서 이방인들을 향해서 원 돌감나무라는 거죠. 근본적으로 돌감나무라는 거예요. 이 원 돌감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예, 찍혔다는 말은 잘려졌다는 것이죠. 예, 우리의 본성, 양심을 거슬러 가지고 이제는 내 양심과 내 본성으로, 내 속성으로는 아무리 노력하고 힘쓰고, 예, 그래도 좋은 열매, 하나님이 원하는 그 열매가 맺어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접붙이심이 되지 아니하면은 그분의 열매가 절대 맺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접붙이심이 엄청나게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은 원 돌감나무 나를 잘라서 참 좋은 돌감나무에 접목되어지는 것. 그러니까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이건 누굴 가리켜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죠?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말하고 있어요.
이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리야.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의 조상이 아브라함이고 또 선지자 또 뭐 모든 인물이 다 자기 백성들이잖아요. 또 그들에게서 하나님 말씀 성경 육십육 권까지 만들어냈잖아요. 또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의 혈통에서 나왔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아직 깨닫지 못해서 어떤 면에서 원 가지에 붙어 있어야 할 사람들이 외로 거기에 꺾여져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근본적으로 돌감나무, 예, 돌감나무 우리가 그분에게 접붙임이 되어졌다. 접목이 되어졌다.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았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는 어디서 조금 이해할 수 있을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이 말은 예, 예수 그리스도는 참 포도나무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는 농부다. 그럼 농부는 참 포도나무 열매를 잘 맺도록 다듬어주고 비료도 주고 벌레도 주고 가꾸겠죠? 농부가. 그 농부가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 참 포도나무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나서 무슨 말씀하고 있어요? 내게 붙어 있어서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린다는 것이죠. 아, 그렇죠. 열매 맺지도 못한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괜히 영양 공급만 다 흡수하고 또 열매도 맺지 못하고 외로 영양 공급에 흡수해가지고 잎만 무성하지 열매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거해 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열매를 맺는 가지, 더 풍성하게 열매를 맺도록 하기 위하여 깨끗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더 열매를 잘 맺도록 더 둘러보고 여러 가지 모든 부분, 혹시나 병들었을까? 혹시 벌레가 있을까? 그런 부분을 농부 되신 하나님이 철저하게 관리해서 더 풍성한 열매 맺도록 가꾸겠다. 그런 얘기예요. 그렇지만 그 내용 속에 보면요, 또 삼 절 사 절에 그래요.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그러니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예, 놀라운 방법이 있어요. 지혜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오늘 이 삼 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저를 향해서 뭐라는 줄 아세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다. 만물보다 부패하고 타락한 마음, 흰 눈보다 더 깨끗하여졌다는 거예요. 깨끗해졌다니까요. 염소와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 피로 영원한 영원한 속죄가 되어진 것을 깨끗하여졌다. 졌으니 그래요. 깨끗하게 하여졌으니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내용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 절에 이제 내 안에 거하라 그래요. 내 안에 거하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아, 여기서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란 내용이 뭐냐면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내 안에 거하라 이 말은 우리는 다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사람이잖아요. 위로부터 태어난 사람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거듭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이 말이에요. 지금 너희가 내 안에 있고, 그러면 또 예수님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와가지고 우리에게 하나님 마음, 하나님 속성, 하나님 선하심, 그 지혜, 보이지 않는 세계를 듣고 배우고 알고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얻죠. 그리고 율법에서 얻어진 의로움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값없이 은혜로 의롭다 이 말이에요. 예수 안에서 완전 백 퍼센트 의로운 자가 돼버린 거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백 퍼센트 하나님과 동일한 거룩함을 얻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구원함이 되었다. 할렐루야. 거룩함과 의로움과 지혜로 하여금 구원함이 되었다. 이게 바로 예수 안에 있는 믿음, 예수는 우리 안에 거하는 믿음, 이것이 바로 요한복음 아까 십오 절 보셨죠.
그 사 절에 내 안에 거하라. 예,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나서 예수 안에 거하는 거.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께로부터 나와가지고 우리 안에 거하는데 우리 안에서 지혜를 주셨고 의로움을 주셨고 거룩함을 주셨고 구원함에 이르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이 말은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열매가 맺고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 맺을 수 없다. 그렇죠. 스스로 열매 맺을 수 없죠. 그래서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교회 다니고 믿음 생활하고 또 봉사하고 또 십 년 몇십 년 신앙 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오 절에 그러잖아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그가 누구예요? 우리죠? 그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많이 맺나니, 이 열매가 그리스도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솔직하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죠. 어떤 인본주의 또 인간적인 어떤 선하고 착하고 옳다, 그건 자기 기준에서 옳고 착하고 선한 것이지 하나님 편에서는 그거 관계없어요. 예, 하나님께로부터 맺어진 열매가 중요하지요. 그러니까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다가 던져 살라버린다고 그러잖아요. 예. 그러므로 우리 기독교의 본질이 뭘까요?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다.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고 그러잖아요. 할렐루야. 이루리라는 이 말씀도요, 실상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그분으로 하여금 그 말씀이 우리에게 영과 생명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어졌다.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열매가 맺어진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겠죠. 예. 그리고 우리는 말할 것도 없죠. 아, 진짜 예수 믿는 제자들이구나. 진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구나. 이렇게 밖으로 표현되어진 거예요.
그리스도는 안 보여지잖아요. 생명은 안 보여지잖아요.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남이 볼 수 없어요. 그러나 남이 내 안에 그리스도가 보여지는 것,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을 보여지는 것, 내 안에 진리의 성령, 내 안에 사는 것은 그리스도, 이것을 볼 수 있는 것은 밖으로 나타나는 열매입니다. 그 열매를 보고 아, 저분이 그리스도인이구나. 저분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구나. 저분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목이 되어졌구나. 이렇게 저들이 알아질 때에 그것이 곧 하나님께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금년 한 해뿐만 아니라 평생 우리가 주님은 내 안에, 나는 주님 안에 더불어 먹고 마시는 그런 믿음으로 영생을 맛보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원 돌감나무, 우리가 원래 그랬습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힘쓰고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도 원 돌감나무에서는 돌감나무 열매가 맺어질 수밖에 없어요. 외로 그것이 종교가 되어버리고 자기 의가 되어버리고 외로 하나님의 의는 모르고 외로 자기 의를 세우려고 열심히 믿는 그 믿음 외로 십자가의 원수로 되어질 수도 있어요. 이제 철저하게 원 돌감나무 나를 쳐서 참 참감나무 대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목되어지는 것, 참 포도나무 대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있는 것, 농부 대신 하나님이 돌보고 더 아름다운 열매, 풍성한 열매, 생명의 열매, 참 포도나무 열매가 맺도록 농부 대신 하나님이 돌보시고 관리하시고 잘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은 그분은 우리 안에, 우리는 그분 안에, 그렇게 믿음으로 연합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신앙으로, 그런 믿음으로, 그 같은 말씀으로 우리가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